폭을 크게 함으로 인해서 착지도 내가 몸이 먼저 가는 게 아니고 발이 먼저 뻗어져서 지면을 때리고 있고, 보폭이 넓어지면 넓어질수록 내 체중은 발바닥에 그대로 오래 머물게 되는 겁니다. 모든 관절은 하나하나 동작을 이루기 위해서 구부리고 내가 체중을 받아주고 있습니다. 무릎 같은 경우는 포즈를 잡고 있고요. 발목은 구부러졌다 펴졌다 하는 이 각도에서 지면을 짚으면서 움직임이 달라지겠죠. 안녕하세요. 걸을 수 있으면 달릴 수 있다의 김영복 감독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달리기를 할 때 왜 발바닥이 아플까 입니다. 첫 번째는 착지의 위치입니다. 우리가 달리기를 하거나 걸을 때, 우리가 걸으면서는 자연스러운 롤링이 이루어지거든요. 걸을 때는 뒤꿈치가 닿으면서 앞꿈치가 자연스럽게 이루면서 엄지발가락으로 밀면서 앞으로 가게 돼요. 어떻게 되냐면 하나, 둘, 셋 밀고 앞으로 갑니다. 우리가 달리기를 할 때는 각도가 조금 변해요. 달리게 되면 어떻게 되냐면 앞이 조금 더 들립니다. 달리면 무릎이 나가고 발을 더 뻗게 되거든요. 뻗으면서 엄지발가락 쪽을 들어버려요. 발목을 들으면 지면에 때릴 때, 우리가 지면에 발이 착지가 될 때 많이 뻗어 있는 상태에서 몸이 이동을 하기 때문에 뒤꿈치를 강하게 우리가 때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때리면서 앞으로 가서 밀면서 뛰거든요. 지금 제가 맨발로 뛰는 이유가 뭐냐면, 맨발로 서 있는 이 상태에서 걷는 건 괜찮아요. 걷는 건 뒤꿈치부터 가서 걸어도 충격이 덜 오거든요. 근데 한번 뛰어보면, 뛰게 되면 어떻게 되냐면 정말로 아파요. 뛰는 순간에 이 땅바닥과 내 뒤꿈치가 오는 충격이 굉장히 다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착지를 어떻게 맨발로 뛰어보면 알아요. 뒤꿈치로 착지를 안 하고요. 바로 앞쪽으로, 앞에와 중간이 닿게 착지가 돼 있어요. 아니면 앞꿈치로만, 이렇게 앞꿈치로만 뛰는 경우가 있거든요. 신발을 벗으면 아파서 바로 아프기 때문에 내 착지가 앞쪽으로 바로 바뀌어요. 근데 우리가 신발을 신게 되면 신발이 cushioning이 좋기 때문에, 신발이 쿠션이 좋잖아요. 그러니까 착지를 하더라도 몰라요. 내가 뒤꿈치가 아픈지 안 아픈지를 모르기 때문에. 근데 그게 장시간에 거리가 길어지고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신발의 쿠션도 내가 체중을 실어서 지면을 누르게 되면 아프게 되는 겁니다. 하루만 뛰는 게 아니고 꾸준하게 뛰잖아요. 꾸준하게 운동하고. 그렇기 때문에 착지로 인해서 발바닥이 아파지고 데미지를 받게 되고 피로가 높아져서 우리는 발바닥에 족저건막염이 오는 겁니다.
두 번째는 보폭입니다. 보폭을 우리가 넓게 했을 때 발바닥이 아픈 이유가 있습니다. 잘 보면 서 있는 이 상태에서 보폭을 짧게 해서 걸어가면 지면에서 발이 빠르게 떨어집니다. 그러면 내 체중을 아래로 누르는 시간이 작기 때문에 발바닥의 피로도는 낮은데, 보폭을 한번 크게 볼게요. 보폭을 크게 하면 내가 이 보폭을 크게 함으로 인해서 착지도 내가 몸이 먼저 가는 게 아니고 발이 먼저 뻗어져서 지면을 때리고 있고, 보폭이 넓어지면 넓어질수록 내 체중은 발바닥에 그대로 오래 머물게 되는 겁니다. 발바닥이 뒤꿈치부터 닿기 시작하면 앞꿈치, 엄지발가락을 살짝 들면서 있는 상태에서 오래 머무르면서 롤링을 하거든요. 그러면 이완과 수축이 계속 이루어지는 피로도가 높아지는 착지법으로 바뀌게 돼요. 그렇기 때문에 이 보폭을 줄이게 되면 이완됐다가 수축했던 이 발바닥의 근육조차도 빠르게 변동이 일어나는 거거든요. 보폭이 달리기를 할 때 큰 러너라면 보폭을 줄여보고 달리기를 해보세요. 그러면 여러분은 발바닥의 통증이 줄어들게 될 겁니다. 세 번째는 체중 이동입니다. 이 체중 이동이 어떻게 보면 중요한데요. 체중을 이동한다? 우리는 항상 걷거나 이동할 때 모든 건 무릎이 몸보다 먼저 나갑니다. 먼저 나가는데 발을 뻗어서, 발이 뻗어 있는 상태에서 체중을 이동하면요, 내 체중이 앞으로 가지 못하기 때문에 그 충격은 뒤꿈치 쪽에서 바로 가요. 무릎이 나가고 뻗으면 뒤꿈치로 지면을 강하게 때리게 됩니다. 그러면 체중 이동을 힘으로 발바닥이 먼저 짚어지면서 밀고 나가야 되거든요. 그러면 이때는 발의 통증이 굉장히 심해져요. 많이 걸으면 걸을수록 발바닥의 피로도는 높아집니다. 하지만 체중 이동이 무릎이 나간 상태에서 발을 뻗지 않고 무릎이 나가서 발을 그냥 내려놓은 상태에서 체중 이동을 하면요, 굉장히 쉽게 앞으로 나아가면서 발을 뒤로 많이 밀지 않고 힘을 주지 않아도 무릎이 나가서 발을 뻗지 않고 내려놓으면 동시에 이동해서 몸의 중심축이 그대로 머리부터 발끝까지 아래로 떨어지는데, 내가 발을 뻗게 되면 하나, 내 몸은 가지 않았어요. 발은 앞에 나와 있고 하나, 그럼 내 몸은 뒤에 있는 겁니다. 이때의 충격으로 인해서 몸을 빠르게 가져간다 하더라도 밀지 않으면 앞으로 갈 수가 없습니다. 체중을 이동하는 데는 보폭을 줄인 상태에서 앞으로 발을 놓고 몸과 함께 같이 가야 지면에서 발이 빠르게 떨어져서 발바닥이 아프지 않은 겁니다. 네 번째는 상체 자세입니다.
상체를 올바르게 서 있는 상태에서 우리들이 워킹을 하면 중심축이 아래로 떨어지면서 나의 모든 체중을 발바닥 가운데, 바운드에서 분산을 시켜서 내 모든 체중을 발바닥에서 받아줘요. 그렇다고 하면 이 상태에서 발목이랑 무릎이랑 고관절, 허리 모든 것들이 준비, 스프링의 자세처럼 지면을 짚잖아요. 모든 관절은 하나하나 동작을 이루기 위해서 구부리고 내가 체중을 받아주고 있습니다. 무릎 같은 경우는 포즈를 잡고 있고요. 발목은 구부러졌다 펴졌다 하는 이 각도에서 지면을 짚으면서 움직임이 달라지겠죠. 그렇다고 하면 우리가 기울이고 엉덩이가 빠지지 않은 이 상태를 기울이는 동작이라고 하거든요. 이렇게 앞으로 가 있는 상태를 기울인 거예요. 근데 이 상태에서 포즈가 잘못돼 가지고 엉덩이가 뒤로 빠진 건 숙이는 거라고 합니다. 근데 가장 실수하는 부분이 이겁니다. 상체를 앞으로 달리면서 앞으로 가지고 가면서 숙여버리면 우리의 중심은 앞으로 가 있기 때문에 발바닥에 힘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요. 내가 몸을 앞으로 기울기를 살짝 하게 되잖아요. 살짝 하게 되면 엄지발가락에 힘이 들어가면서 발바닥에 힘이 들어가기 시작합니다. 왜 그러냐면 내가 체중을 앞으로 가지고 갔기 때문에. 근데 이 상태에서 엉덩이를 뒤로 빼서 몸을 숙여버리잖아요. 발바닥 전체에 힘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우리는 무릎을 살짝 구부려요. 무릎을 살짝 구부리면 발바닥에 다시 힘이 들어가지 않아요. 근데 무릎을 펴서 숙이면 발바닥에 힘이 굉장히 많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제가 달리기를 할 때 여러분한테 상체, 머리부터 발끝까지 몸을 수직으로, 처음 달리기를 하시는 분들은 몸을 수직으로 세우고 무릎만 앞으로, 몸 앞으로 아주 조금만, 아주 조금만 앞으로 가서 착지를 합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상체의 동작을 팔을 크게 움직이면서 상체를 앞으로 숙이지 말고 그대로 서 있는, 수직으로 서 있는 상태에서 팔 동작은 아주 작게, 그리고 보폭은 줄여서 달리기를 한다면 여러분도 편하게 그리고 발바닥의 통증을 줄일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는 팔 동작입니다. 우리가 달리기를 할 때 하체로만 뛰는 줄 착각하고 있는데 팔 동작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달리기는 머리부터 발끝까지 전신 운동인데요. 팔 동작이 커졌을 때 우리의 보폭이 늘어납니다. 팔을 작은 동작과 큰 동작을 이루었을 때 우리는 힘이 가해지는 게 다릅니다. 속도가 만약에 빠르잖아요. 그러면 팔은 자연스럽게 커집니다. 하지만 일부러 천천히 뛰는데도 팔 동작을, 스윙을 크게 하거나 어깨를 고정한 상태에서 팔을 내려치거나 이 동작들이 굉장히 많이 나와요. 그리고 가슴을 열고 있는 상태에서 팔치기를 하면 몸이 좌우로 동시에 같이 움직이게 됩니다. 여기에서 힘이 빠져버리면 팔을 움직이는 게 아니고 몸통이 흔들리는 거예요. 잘 보셔야 돼요. 여러분이 제가 영상을 찍어줄 때 꼭 명심해야 되는 게, 이 영상을 보면서 달리면서 하지 말고 영상을 앞에서 보면서 한번 해보세요. 서 있는 이 상태에서 팔을 가슴을 열고 팔치기를 하잖아요. 그러면 이 발은 좌우로 움직이게 됩니다. 내가 고정되어 있는 상태에서 팔치기가 커지면 이 발은 움직여요. 이 상태에서 팔을 크게 쳐볼게요. 그러면 발이 움직여요. 몸 동작이랑 동시에 같이. 근데 많은 러너들이 착각하는 게 뭐냐면 서 있으니까 그런 거 아니에요 라고 말하거든요. 달리기를 할 때는 이거보다 더 많이 커져요. 이 무릎이 앞으로 나가면서 지면을 짚을 때 내 몸이 틀려 있잖아요. 이렇게 틀려 있으면, 몸이 틀려 있으면 착지가 어떻게 되냐면 팔을 뒤로 움직였죠? 그럼 이 서 있는 상태에서 팔을 동작을 작게 해요. 그러면 동작은 앞으로 가는 동작을 이루어요. 그래서 지면을 짚고 앞으로 나갈 수 있죠. 팔 동작이 크면, 팔을 크게 치면요, 이 몸통이 돌아가기 때문에 발이 바깥쪽으로 빠지게 됩니다. 그러면 내가 팔자걸음이 아닌데도 불구하고 몸 동작의 동작이 커지면 발이 바깥쪽으로 빠지게 되면서 지면을 짚고 나갈 때, 그 동작을 이룰 때 상체의 문제점이 많아서 발바닥이 아픈 경우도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상체의 동작은 주먹은 살짝 쥐고 가깝게 해서 작은 동작에서 가슴 밑에 명치 그리고 배꼽에 사과가 하나 있다 생각하고 잡고 뛰다가 스윙이 내가 커지면 내 몸에서 가깝게 명치까지 올려서 팔꿈치는 몸 뒤로 가면서 아주 작은 동작일 때는 아래쪽에서 배꼽 쪽에서 있겠지만 내가 달리기가 빨라지면 그 연결 동작은 스윙이 커지면서 명치까지 올라오면서 내가 자연스러운 동작에서 빨라졌을 때 팔치기가 커지는 거지, 천천히 달리기 그리고 달리기를 처음 하시는 분들은 팔 동작을 아주 작게 몸에 가까이 붙여서 해줘야 어깨 힘을 뺀 겁니다. 몸에 흔들림이 많다면 착지를 할 때도 발의 지면에서 짚고 흔들리는 경우가 많고요. 지면을 많이 누르는 경우도 많고, 팔 동작을 크게 하면 발의 보폭이 넓어지기 때문에 지면에 발에 오래 머물러 있기 때문에 발바닥의 통증, 족저근막염이 오는 겁니다. 꼭 기억하세요. 내가 발바닥이 아프고 이미 부상을 당했다. 그러면 첫 번째는 꼭 병원에 가서 진단을 받으시고 그 다음에 달리기를 아픈데도 불구하고 달리기를 하면서 내가 처음에 걸을 때는 아파, 뛰는데 안 아파, 그렇다면 굉장히 심각한 거기 때문에 달리면서는 발에 열이 발생해서 염증이 어떻게 보면은 그 열로 인해서 아프지 않게 되는데, 뛰고 나면 그 통증이 더 많아질 겁니다. 그러면 더 큰 부상, 족저건막염이 나을 때쯤이면 아킬레스 건염이나 아니면 가자미근, 종아리에 통증이 오게 될 거예요. 만약에 부상을 당했다면 휴식을 하시고요. 걷는데 아프지 않기 전까지 휴식을 하세요. 그리고 걷는데 통증이 없다면 빠르게 뛰는 게 아니고 천천히 뛰면서 다시 체크를 해 주십시오. 그러다가 천천히 뛰면서 10분, 15분, 20분씩 천천히 거리를 늘려가고, 그런데도 아프지 않다 그러면 다시 예전에 뛰었던 조깅 페이스, 옆 사람과 대화를 하면서 뛸 수 있는 조깅 페이스에서 다시 뛰어보고요. 그 다음 아침에 일어났는데 통증이 없다, 자고 일어났는데 발바닥에 통증이 없고 아프지 않고, 내가 불편한 거랑 아픈 건 다릅니다. 불편한 건 조금 걷고 이러면 그 증상이 사라지지만 아침에 일어나서 굉장히 아파, 그리고 걷는데도 아파, 그러면 족저건막염이 굉장히 심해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모든 통증이 사라질 때까지 쉬라는 건 아니에요. 움직임을 하면서 걸으면서 천천히 달리면서, 그리고 예전에 조깅 페이스를 다시 찾아가면서 그때 내가 통증이 완전히 사라졌을 때 그때부터 차근차근 천천히 페이스를 올려서 예전 거리까지 가는 데까지는 3개월에서 4개월 정도의 회복 기간이 필요합니다. 꼭 기억해 주셔야 됩니다. 족저건막염을 예방하시려면 첫 번째, cushioning화, 신발을 cushioning이 돼 있는 신발을 잘 신으셔야 됩니다. 그리고 신발에도 여러분 유통기한이 있습니다. 신발을 보면 어떻게 보면 멀쩡한데 새 건데 아직도 신을만 한데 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신발마다 다 다르겠지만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저의 생각은 신발을 신었을 때 쿠션이 조금이라도 예전과 다르다면, 그리고 신발을 신었을 때 조금이라도 불편하다면 신발을 먼저 cushioning화, 내 발에 맞는 신발로 바꿔주시고요. 그리고 두 번째, 아침에 우리가 항상 아침에 일어나면 우리가 누워서 잤을 때 그리고 자고 일어났을 때 첫 걸음을 걸어야 되는데, 그때 바로 걷지 말고 그냥 앉아서 자신의 엄지손가락 두 개로 발바닥을 차근차근 한 5분 정도를 마사지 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양쪽을 마사지를 해주고 나면 그 피로도는 두세 배가 내려가기 때문에 족저건막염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족저건막염이 걸리는 이유는, 그리고 내가 발바닥이 아픈 이유는 발바닥의 문제도 있겠지만 종아리의 피로도가 높아져서 그럴 수도 있습니다. 그렇다고 하면 우리는 항상 습관처럼 아킬레스 건 바로 위에, 종아리 바로 밑에 가자미 근을 습관처럼 항상 2, 3분을 마사지를 해줘야 돼요. 운동 전, 운동 후. 그러면 여러분은 분명히 족저근막염, 발바닥의 통증, 부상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달리기를 할 때 달리는 것도 중요하지만 우리가 회복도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달리는 만큼 우리 몸을 아껴주고 사랑해줘야 부상을 당하지 않습니다. 발바닥이 아프신 분들은 이 영상을 보고 꼭 도움을 많이 받았으면 좋겠고요. 발바닥이 다치지 않게 여러분의 러닝 자세, 그리고 오늘의 영상에서 맨발로 제가 보여드렸던 것처럼 한번 맨발로 한번 서보고 걸어보고 뛰어보기도 한번 해보세요. 그럼 제가 어떤 말씀을 드리는지 알 겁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